간호조무사 성인간호 기출중심 요점 강의. 오늘은 다섯 번째 호흡기계 질환입니다. 호흡기의 구조 먼저 보겠습니다. 코, 비강을 통해서 후두, 인두를 거쳐 후두, 기관, 기관지, 폐포까지 이르는 것을 우리가 호흡기의 구조라고 얘기합니다. 시험에 폐포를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본 적이 있는데 어떻게 물어보냐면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가스 교환이 이루어지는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디예요? 폐포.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죠. 그것 좀 알고 계시고, 자, 호흡기의 기능 좀 볼게요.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받아들이고 흡기를 통해서 산소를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호기를 통해서 내뱉는 거죠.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내보내는 것, 호흡기의 기능이죠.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죠? 호흡을 통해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이다. 그리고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가스교환이 이루어지는 곳은 폐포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우리 호흡기 쪽에서는 호흡 곤란이 있는 환자들을 간호중재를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대한 게 또 중요하죠. 우리는 항상 간호중재가 중요합니다. 자, 호흡 곤란 환자의 간호중재, 한 문제 이렇게 오지선다로 해서 나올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돼요. 호흡이 곤란한 환자 간호중재. 첫 번째, 기도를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기도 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환자가 호흡을 하기 편하도록 자세를 취해주는데 횡격막 호흡을 유도한다라는 거죠. 이 말은 결국은 심호흡할 수 있도록, 복식호흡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세를 어떻게 상체를 세우는 무슨 자세예요? 반자위, 예, 반자위를 취해준다. 그리고 불필요한 대화나 움직임은 삼가해야 되겠죠. 우리 소모성 질환이기 때문에 뭐 불필요한 대화나 이런 움직임을 삼가한다. 그리고 환자 옆에 불안하지 않도록 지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호흡기 쪽에 호흡곤란이 있으면 환자 많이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불안하지 않도록 옆에 앉아서 지지를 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거운 이불 같은 거 가슴 부위에 덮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안 그래도 숨쉬기가 지금 곤란한 상황이니까요. 그죠? 그리고 환기를 이제 시켜서 적당하게 어떻게 습도를 유지해줍니다. 호흡 곤란이 있는 환자의 간호중재, 요 정도로 그리고 잘 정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흡기계 질환 관련돼서 이제 증상을 볼 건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5가지 정도 증상 봅니다. 호흡곤란, 그리고 흉통, 아프다는 얘기예요. 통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호흡곤란, 흉통, 그 다음에 객혈, 기침, 청색증 이렇게 5가지 정도 크게 나눠서 호흡기계 질환 증상을 볼 건데, 호흡곤란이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산소를 공급해줘야 되겠죠. 산소 마스크나 O2 cannula를 통해서 산소를 공급해주고, 그 다음에 기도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불안해하니까 안정 취해주고, 아까 우리 했죠? 환기를 통해 또 적당한 습도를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자세는 호흡이 편하도록 반좌위 취해준다라는 얘기죠. 파울러시 체위, 반좌위 취해준다. 예, 이렇게 해서 호흡 곤란 환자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네요. 그죠? 그 다음에 흉통. 많이 통증이 동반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뻐근한 이런 통증이 있을 수 있고, 등이나 목, 어깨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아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객혈입니다. 객혈과 토혈의 차이점이 좀 있는데, 이제 토혈은 저기 밑에서부터 소화기계 쪽에서부터 식도나 위쪽에서부터 올라오는 혈액이다, 라고 하면, 객혈은 이제 기관지, 기도, 요 폐 쪽에서 출혈이 있으면서 나오는 혈액입니다. 그래서 객혈, 뭐 객혈과 토혈의 차이를 그렇게 막 구분해서 외우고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객혈이 호흡기계 질환의 증상으로 있구나 보시고, 객혈, 기침을 크게 했는데 피가 나왔어. 환자 얼마나 놀래겠어요. 그죠? 안정을 취해줘야 되겠죠. 일단 절대 안정 취해주고, 어디서부터 피가 지금 출혈이 되고 있는 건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절대 안정을 취해주면서 또 그 분비물이나 혈액들이 섞여서 같이 올라왔을 때 이걸로 인해서 다시 기도가 폐색이 될 수도 있지요. 그래서 기도 폐쇄로 인한 질식을 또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큰 기침을 삼가해야 됩니다. 큰 기침을 삼가해야 되고, 그리고 출혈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혈관을 수축해줘야 되기 때문에 얼음 주머니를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금식해야 되겠죠. 좀 객혈하고 있는 환자이기 때문에 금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객혈 환자의 간호중재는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절대 안정을 시켜주면서 그 다음에 상반신을 살짝 높여서 기도 폐쇄로 인한 질식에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큰 기침을 삼가합니다. 예, 그리고 기침이 나올 때는 좀 잔기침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흉부 쪽에 얼음 주머니를 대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온찜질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객혈하고 있는 환자 금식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객혈하는 환자에 대한 간호중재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기침하지요. 그리고 청색증 참 중요한 단어예요. 예, 청색증. Cyanosis라고 해가지고 우리 청색증은 입술이나 피부, 뭐 손톱, 뭐 점막 이런 쪽이 푸르게 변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이 청색증을 이렇게 고급스럽게 혈액 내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적당한 가스 교환으로 인한 산소 결핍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한 문장을 좀 고급스러운 말이죠. 네, 이렇게 꼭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우리가 청색증이 뭐 푸르게 변하는 상태다, 뭐 입술이나 뭐 피부 점막이나 이런 데가 푸르게 변하는 상태다 이렇게 하면 청색증 잘 알아들으시는데, 혈액 내에 부적당한 가스 교환으로 인한 산소 결핍으로 오는 증상이 뭐냐라고 하면 청색증이다라는 걸 또 잘 못 먹을 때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꼭 해두셔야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산소 결핍에 있을 때의 증상이 바로 이렇게 청색증인데, 이렇게 산소 결핍이 있을 때의 증상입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 어떤 증상들이 있느냐. 일단 혈액 내에 산소가 부족해지죠. 그걸 뭐라 그래요? 저산소 혈증. 그리고 말초까지 혈액의 전달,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니까 말초 부분이 푸르게 변합니다. 청색증이 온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맥박과 호흡이 증가합니다. 증가. 마우스를 이걸 무선에서 유선으로 바꿨더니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소리가 좀 나는데 좀 방해가 되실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맥박수와 호흡수가 증가한다. 왜? 산소가 결핍되고 있으니까요. 산소 결핍이라는 건 혈액 내에 지금 산소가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심장과 그죠, 호흡이 지금 산소를 많이 받아들이기 위해서, 많이 보내주기 위해서 일을 많이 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맥박과 호흡이 증가합니다. 산소 결핍이 있을 때의 증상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저산소 혈증, 말초 부분까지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니까 푸르게 변하는 청색증이 오면서 맥박과 호흡은 뭐? 증가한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연하곤란이 있는 환자. 네, 연하곤란이라는 건 삼키는 기능이 제일 안 되는 거거든요. 삼키는 거. 이것이 잘 안 되는 환자라는 얘기예요. 뭐 뇌졸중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연하곤란이 있는 환자는 구강으로 음식물을 섭취할 때에 뭘 주의해야 돼요? 청색증을 주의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연하곤란이 있어서 뭔가 넘어가다가 어디 기도 폐쇄가 되거나 흡인성 기도 폐쇄가 되면 이게 청색증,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식물 섭취할 때 어디가 푸르게 변하는지를 좀 잘 봐야 되겠죠. 청색증 있는지를 주의 관찰을 해야 된다. 요 문장이 시험에 잘 나왔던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강조를 합니다. 네, 그래서 호흡기계 질환이 있는 사람들, 뭐 산소 공급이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다, 청색증이 있다, 뭐 이런 환자들을 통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동맥혈 가스 검사, ABGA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동맥혈 가스 검사 ABGA라고 하는 동맥 혈액 내에 가스 분석을 통해 가지고 뭘 알아요? 호흡 상태, 호흡 장애가 있는지, 지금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지 본다는 겁니다. 호흡 장애와 대사 장애가 지금 있는지를 파악한다는 얘기입니다. 뭘 통해서? 동맥혈 가스 검사를 통해서 동맥에서 피 조금 뽑는다는 얘기예요. 한 2cc 정도 뽑습니다. 동맥에서. 그 색깔이, 정맥은 색깔이 약간 뭐 검푸른색, 요런 색이라 보라 색깔, 요런 색이라고 하면 그 동맥은 아주 fresh한 색깔입니다. 선한 색깔이죠. 빨간 색깔, fresh한 색깔이죠. 그래서 동맥과 정맥을 색깔로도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동맥혈에서 한 2cc 정도, 90도로 찔러가지고, 그죠? 2cc 정도 뽑는다. 그래서 하는 검사입니다. 동맥혈액에 뭘 알 수 있다? 산소 분압, 그 다음에 산소 포화도, 산소가 지금 얼마나 있는지 퍼센테이지, 이산화탄소 분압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pH의 이런 검사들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동맥혈 가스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뭐냐라고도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아셔야 돼요. 동맥혈액 내 뭐 산소 분압, 산소 포화도, 이산화탄소 분압, 그리고 pH, 이거 말고도 뭐 HCO3 같은 뭐 요런 그 말고도 이런 몇 가지를 더 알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 이렇게 알 수 있는 것들 좀 알고 계시고, 채취 후에는 어떻게 얼음통에 넣어서 신속하게 검사실로 보내야 된다라는 얘기다. 신속하게. 바로 보내면 검사 결과가 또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를 바로 가지고 보는 거죠. 레포트 해야 된다. 동맥혈 가스 검사, 호흡기계 쪽에 질환이 의심되거나 또 동맥혈 내 가스 지금 분석을 통해서 호흡장애나 대사장애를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검사다. 동맥혈 가스 검사. 단어는 좀 알고 계셔야 되세요. 요즘에 이거 동맥혈 가스 검사 질문이 자꾸 뜨거든요. 네, 호흡기계 관련된 이제 질환을 좀 이제 볼 건데요. 네. 자, 호흡기계 관련된 질환이 있을 때 일단 치료 방법으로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호흡기계 관련된 질환이 있는 환자들은 다 이런 치료 방법을 합니다. 왜? 분비물이 이제 효과적으로 배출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거? 체위배액, 물리요법 이런 것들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량의 분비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기 위해서 두드리고 이런 진동을 통해서 분비물이 잘 나오도록 하는 체위배액과 물리요법을 한다라는 거죠. 물리요법에 이제 손을 어떻게 컵을 이렇게 쥐는 것처럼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컵을 쥐는 것처럼 해가지고 가슴을 이렇게 두 손으로 박자 있게 치는 거죠. 등 부위, 가슴 부위, 앞쪽이나 등 쪽을 탕탕탕 이렇게 철석철석 때리는 게 아닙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두 손으로 박자 있게 이렇게 해주면 이 분비물이 잘 떨어져 나오면서 바깥으로 효과적으로 배출이 되죠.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이게 실제적으로 아이가 뭐 폐렴으로 입원했거나 급성 기관지염으로 입원했을 때 이거 많이 해주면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체위배액과 물리요법 좀 알고 계시고요. 질환으로 해서 이게 쭉 볼 건데 이제 급성 기관지염, 예, 기관지염에 생기는 감염 증상입니다. 급성으로 왔을 때 이게 이제 만성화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급성, 만성 이런 그 만성 기관지염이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러면서 기관지 확장증까지 옵니다. 탄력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기관지가 이제 만성으로 계속 확장되면서 탄력성이 없어지고, 이렇게 반복되는 기관지염이 이제 낫지 않고 좀 나았다가 또 걸리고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다 보면 이렇게 기관지 bronchiectasis라고 해서 기관지 확장증이라는 질환이 걸린다라는 얘기예요.
기관지 확장증의 3대 증상이라고 해서 예전에는 시험에 이걸 3대 증상을 물어본 적이 있는데 요즘은 뭐 그렇게 잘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3대 증상 어떤 게 있나? 심한 발작성, 역행성 기침, 아주 기침이 심하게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엄청 분비물, 가래가, 객담이, sputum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3층을 이룰 정도입니다. 예. 3개의 층을 이룰 정도로, 맨 아래쪽은 좀 맑은, 묽은 뭐 이런 객담이라면 그 위에는 조금 짙은, 그 위에는 약간 거품이 섞인 뭐 이런 sputum 이래가지고 이 sputum이 3층형을 이루고 있다. 다 아주 양이 일단 많으니까 그죠? 다량의 3층형의 객담. 그리고 고상지두라고 합니다. 이 고상지두, 이거는 단어가 이제 이 기관지 확장증의 3대 증상을 물어보는 걸 떠나서 이 고상지두의 이 단어가 자꾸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단어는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고상지두가 뭐냐면 곤봉 모양의 손가락 끝이 곤봉 모양처럼 변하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산소가 일단 부족해서 말초까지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증상이 생긴다라는 거죠. 고상지두. 예, 고상지두가 나오면 아, 산소가 결핍됐겠구나, 뭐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됐겠구나, 만성으로 아니면 기관지 확장증이나 이런 호흡기계 질환이 있겠구나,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고상지두라는 단어가 나오면. 자, 이번엔 기관지 천식입니다. 천식은 뭐예요? 알러지성 질환이죠. 폐쇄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이게 개방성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폐쇄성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기관지, 평활근 이런 쪽이 수축, 기관지가 좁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끈끈한 점액성 객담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게 수축되면서 천명음이 들린다는 얘기네요. 쌕쌕 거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애기들이 천식 있는 애기들은 밤에 잘 때, 밤에 심하거든요. 밤에 잘 때 호흡 소리를 들어보면, 귀에 이렇게 들어보면 쌕쌕 거립니다. 그게 wheezing sound라고 해가지고 이게 천명음입니다. 천명음. 이런 환자는 어떤 치료를 해야 될까요? 일단 기관지가 좁아졌으니까 기관지를 확장시켜주는 기관지 확장제를 투여합니다. 대표적으로 아미노필린 많이 씁니다. 테오필린이나 에피네프린 이런 약들을, 기관지 확장제를 많이 투여합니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이 약 이름 정도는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기관지 확장제. 그리고 물론 산소도 줄 수 있고 또 이렇게 충분한 수분 섭취도 할 수 있고 습도를 제공해주는 게 호흡이 좀 더 편해지겠죠. 객담 있으면 배출시켜주고 또 자세는 어떤 자세? 호흡기와 관련된 질환들은 다 자세가 이렇게 상체를 세우는 반자위입니다. 그리고 호흡은 심호흡을 해주는 복식 호흡을 해줘라. 횡격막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런 복식 호흡을 해라라는 얘기입니다. 흉식 호흡이 아니라 복식 호흡을 해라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질환들은 이렇게 질환을 뭐 물어보고 이러지는 않는데 가볍게 봅니다. 폐기종이 있죠. 폐기종. 폐기종은 폐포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과잉 팽창돼 가지고 탄력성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폐기종 환자, 뭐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해가지고 COPD, chronic C O P D 이렇게 chronic COPD 줄여서 chronic obstructive pulmonary disease COPD라고 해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들은 많습니다. 기관지염이나 뭐 폐기종이나 이런 것들이 좀 오래 돼가지고 호흡기 만성으로 질환이 있는 환자들 많죠. COPD. 치료는 당연히 산소를 공급하는데요. COPD는 워낙에 오래된 환자이기 때문에 이 산소를 저농도의 산소를 공급합니다. 너무 고농도의 산소를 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게 결국은 호흡기계를 억제하면서 이산화탄소 중독증이나 혼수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저농도의 분당 2리터의 저농도의 산소를 오랫동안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 COPD 환자들은 병실에 있는 환자들 보면은 그 cannula 같은 거 꽂고 그냥 밥도 먹고 말도 하고 막 그러고 있지요. 계속 그냥 꽂고 있지요. 그러니까 고농도 산소를 공급하면 더 안 되겠죠. 저농도의 산소를 공급한다. 이것 좀 알고 계셔야겠죠. 저농도의 산소. 자, 기관지 확장제 쓸 수 있고요. 그죠? 숨 호흡곤란이 있기 때문에 기관지를 열어서 기관지 확장제, 호흡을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강심제를 쓸 수 있고요. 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워낙에 오래된 질환이고 이게 또 오래 중증으로 또 진행이 되면은 심장이 부어요. 심장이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우심실이 이제 붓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강심제를 사용을 해서 치료제를 이제 복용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또 부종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종이 오면 또 그거는 또 치료제를 이뇨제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부종은 붓기를 가라앉히기 위해서. 그다음에 또 거담제 써가지고 묽게 해가지고 분비물을 배출을 해주고 뭐 이렇게 약물들을 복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COPD 환자들 호흡법 중요하겠죠. 그래서 입을 모아가지고 숨을 길게 쉬게 하는 호흡법, 많이 호흡, 산소를 많이 가뒀다가 천천히 내뱉게 하는 이 호흡곤란이 있을 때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길게 내뱉는 호흡법, 이 호흡법을 교육한다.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이 문장은 자주 나왔습니다. 영양과 수분 섭취를 증진시켜야 되고 그 말 그대로 정상 체중 유지를 위해서 적절한 영양식을 공급해야 된다라는 얘기지, 뭐 잘 먹어야 된다고 그래서 뭐 고탄수화물에 고칼로리 식사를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고탄수화물 식이를 하다 보면은 결국은 비만이 되게 되고 비만은 결국은 호흡이 곤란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탄수화물 식이를 하라는 건 아닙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영양식을 해라. 수분 섭취 당연히 해야 되죠. 호흡기계 관련돼서는 다 수분 섭취 권장해야 된다.
무기폐도 있습니다. 무기폐는 이제 폐 부분이 또는 전체적으로 허탈된 상태거나 또는 공기가 없어져서 이런 줄어져 있는 그런 상태를, 쪼그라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무기폐라는 단어는 전신마취하고 나서 수술 후에 합병증으로 많이 오는 단어입니다. 이때 많이 오는 그 단어가 많이 등장하는데, 이 무기폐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느냐. 그래서 많이 쪼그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심호흡을 해서 최대한 폐포가 커지도록 이렇게 심호흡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기침과 심호흡을 해라. 참 많이 나오는 시험 문제죠. 수술 후 합병증, 그러니까 전신마취하고 하는 수술 후라는 얘기입니다. 합병증으로 올 수 있는 게 뭐다? 무기폐가 자주 온다. 그래서 무기폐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라? 심호흡 해라. 그리고 기침 이렇게 해줘라 해줘라 라는 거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참 많이 나옵니다. 그죠? 여덟 번째 이제 tuberculosis TB라고 얘기하는 뭐예요? TB 결핵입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에 못 살 때, 우리나라 후진국일 때는 결핵 환자 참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 예방접종이 우리가 거의 다 잘 되고 있고 해서 결핵이 잘 없지요. 그리고 만약에 설사 결핵이 걸린다 해도 이젠 약이, 치료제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약만 꾸준히 먹어도 결핵은 완치가 되는 질병이죠. 결핵균의 세균의 침입으로 인해서, 그죠? 발생되는 결핵인데, 근데 결핵이 이제 여러 부위를 침범해서, 물론 폐에 가장 많이 침범합니다. 신장, 신경이나 뼈 조직, 뭐 이런 여러 가지 조직이네, 장기에 침범해서 결핵균이 침범해가지고 발생할 수 있지요. 예방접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BCG라고 하는 뭐 생후 1개월 이내에 접종하죠. 예, 피내용, 볼록 튀어나오게 하는 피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도장 찍듯이 하는 거, 경피용 있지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여자애들이 옛날에 보면은 왜 흉터 많이 남을까봐 도장 찍듯이 하는 그 경피용을 많이 썼고, 예, 이제 뭐 피내용. 저 어렸을 때는 피내용 많이, 예, 맞았습니다. BCG 알고 계셔야 되겠죠? 이거는 결핵균 생후 1개월 안내에서 접종하는 예방접종이다. 결핵 예방접종 BCG. 결핵을 있는지 없는지 진단하는 방법이 있지요. Tuberculin이 결핵균 tuberculin을 이제 피부에다가 조금 넣어서 이제 반응 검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름이 tuberculin 피부 반응 검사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결과를 언제 확인해? 48에서 72시간 이후에 확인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단도직입적으로 이게 오지선다로 나온 적도 있어요. 결핵 진단할 때 이 tuberculin 피부 반응 검사 결과 확인은 언제 하느냐? 48에서 72시간 이후에 한다.
치료 및 예방, 당연히 약을 복용해야 되겠죠. 약을 꾸준히 복용하면 잘 낫는 질환입니다. 영양 섭취 잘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금연 당연하죠. 폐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금연해야 되고 금주해야 되고, 옷이나 침구 같은 거는 어떻게 이 결핵균을 죽이기 위해서 일광소독해야 됩니다. 이 결핵균은 햇빛에 약합니다. 그래서 일광소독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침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이게 매너죠. 손수건으로 가리도록 하고 마스크 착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폐렴입니다. Pneumonia 참 많죠. 흔한 질환인데 폐렴. 우리 폐렴에서는 근데 시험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잘 나오지는 않는데 흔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질환이라서 좀 봅니다. 이 폐렴, 흡인성 폐렴이라고 해서 이건 뭐죠? 이제 폐렴의 종류가 많은데 그중에 흡인성 폐렴은 뭔가 들어가서 흡인되면서 발생하는 거 폐렴입니다. 그래서 우유나 물 이런 것들 수분이 기도 내로 들어가면서 생기는 폐질환을 흡인성 폐렴이라고 얘기합니다. 흡인성 폐렴. 특히나 이제 연하곤란이 있어서 뭐 뇌졸중 환자들 연하곤란이 있어서 잘 못 넘기면서 사레 걸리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기도 쪽으로 이제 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흡인성 폐렴이 잘 와요. 합병증으로. 그때 뭐가 잘 온다? 흡인성 폐렴. 폐렴 중에서도 흡인성 폐렴이 잘 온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단어는. 자, 폐렴의 치료 및 예방 당연히 금연하고 기침할 때 폐 쪽이니까 심호흡하라고 한다. 그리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수분 섭취하고, 그리고 중요한 게 뭡니까? 인플루엔자 예방, 백신 접종 해라라는 거죠. 폐렴 환자 재발 예방으로 어떻게 인플루엔자 백신 예방 접종하세요라는 거 되겠죠. 제가 자꾸 이거 차트를 금방 빨리 넘겨서 끝에 말이 꼭 잘리네요. 그죠? 자, 다시 천천히. 자, 10번째. 폐농양입니다. 폐농양을 물어본다기보다는 여기서는 폐에 농이 찼죠. 아, 예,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항생제도 페니실린이라는 독한 항생제를 쓴다는 얘기거든요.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농흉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이 봅니다. 흉부 쪽에 농이 찬다. 뭐 폐농양일 수도 있고요. 폐농양일 수도 있고. 그래서 농흉 환자, 이때 체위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늑막강 내에 뭐 삼출액이나 농성, 노란 거, 그죠? 이런 농성 삼출액이 찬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때 체위를 물어보는데 어떻게? 환자 누울 때 어떻게? 감염되거나 아픈 쪽 말합니다. 늑막강 내 그 농이 찬 부분을 말합니다. 이완대 부분, 그 부분이 어떻게 아래쪽으로 가도록 눕는다는 얘기죠. 그 부위 쪽으로 아래쪽으로 가도록 누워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통증도 완화되지만 감염이 다른 쪽 폐 쪽으로 전이되는 걸 예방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체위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다음은 폐암입니다. 폐암을 물어본다기보다는 폐암을 수술하고 나면은 이게 흉곽에 배액관을 하나 꽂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제 배액관은 위치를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흉곽보다 아래에 위치해야 되겠죠. 그래야 역류가 되지 않고 흘러내려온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 위치 제가 물어보니까 아셔야 되고, 항상 그 배액관이 나오는 그 튜브, 연결된 그 튜브 꼬이거나 눌리지 않도록 잘 봐줘야 되고, 자세는 어떻게 해요? 반좌위를 취해준다. 왜? 이 폐암 수술한 환자들, 이 배액관을 갖고 있는 환자들 숨쉬기도 곤란하겠죠. 그래서 반좌위, 상체를 세워주는 체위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세 좀 알고 계셔야 돼요. 항상 튜브가 꼬이거나 눌리지 않았는지 개방성을 유지해줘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항상 환자 곁에는 겸자, 이렇게 켈리, 뭔지 아시나요? 겸자? 딱 집어넣는 거. 그거는 항상 두 개를 준비해 놓습니다. 하나는 환자가 침대 머리맡에, 또 하나 환자가 걸어다닐 때는 환자가 환자복에 매달고 다닐 수 있도록. 예. 뭐 걸어다니다 갑자기 그 배액관이 분리돼가지고 될 수도 있거든요. 분리돼 버리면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얼른 그 위에 부분을 켈리로 딱 잠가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켈리 걸어다닐 때 환자복에 이렇게 달랑달랑 메고 이렇게 찝어가지고 메고 다니죠. 네, 이렇게 다 끝났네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